아직도 인생의 정답을 찾으려 애쓰고 있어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은 건 애초에 정답이란 건 없다는 사실이에요. 그 모든 건 그저 하나의 선택일 뿐이죠. 중요한 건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선택을 어떻게 옳게 만들어가느냐에 있어요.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이에요. 그리고 그 선택은 때로 무겁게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두렵기도 해요. 하지만 그 선택이 옳았는지 틀렸는지는 우리가 그 선택에 얼마나 진심을 다하고 책임을 다하느냐에 달려 있어요. 한번 선택을 했으면 그걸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. 그게 선택을 옳게 만드는 과정이에요. 그리고 노력을 다했다면 설령 그 끝이 예상과 달라지더라도 후회는 남지 않을 거예요. 만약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다면 또 다른 선택을 하면 돼요. 그게 인생의 묘미니까요. 선택과 책임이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나름의 답을 찾아가는 거예요. 그러니 이제 정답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내가 내린 선택을 믿고 그 선택을 옳게 만드는 데 집중하는 건 어떨까요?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만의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인생의 정답은 바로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니까요.